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잡아 TV입니다. 이것이 유기체의 진정한 자유로운 모습일까요? 진정한 자유가 있기 때문에 진귀한 멋을 창출할 수 있는 것이겠죠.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쌍향나무. 지구가 빙글빙글 돌아가니 나무도 몸까지 비틀며 돌아갑니다. 향나무 두 그루가 사이좋게 800년 동안 트위스트 춤을 추듯 아름답고 자유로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향나무는 무슨 사연이 있길래 이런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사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손잡아 TV는 선물 같은 자연의 신비한 자산을 선사합니다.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체크, 체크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조용히 잠시 이 신비한 유기체의 모습을 감상해 보실까요?
수간 그 나무가 수간 현상이라 해가지고 저 나무가 복잡하잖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가지가.
이 향나무는 두 그루가 한 그루처럼 쌍둥이 같다고 해서 이제 쌍향나무 혹은 곱향나무라고 합니다. 두 그루가 빙글빙글 720도 이상 꼬아 올라가 매우 특이한 형상을 하고 있죠. 이 향나무는 천연기념물 88호로 지정되었고 순천시 송광면 천자암길 105번지 송광사 천자암 888고지 조계산 자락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쌍향나무는 천연기념물 88호 조계산 888고지라는 이름과 같이 뭔가 역동적인 모습으로 강한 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쌍향나무는 왜 몸을 비틀어 특이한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어떤 사연이 있길래 그 신비한 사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쌍향나무가 자유롭게 자신만의 아름다운 멋을 뽐내고자 하기 때문이죠. 동물은 이동해야 생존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의 몸을 꽈배기처럼 할 수 없지만 식물은 그 자리에서 얼마든지 자유롭게 멋을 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쌍향나무가 우주의 에너지 작용에 따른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쌍향나무는 우방향으로 꼬았는데 만물 생명체가 우주작용과 관계하지 않습니까? 지구가 좌에서 우로 회전하니까 태양 에너지 작용은 우에서 좌로 일어납니다. 그래서 쌍향나무는 우주의 에너지 작용에 따라 일반 생명체보다 더 강한 에너지 작용을 일으켰기 때문에 뒤틀린 형상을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쌍향나무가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둥글둥글 윤회의 진리를 따른 것입니다. 윤회는 현재의 삶이 과거의 결과이고 현재의 행동이 미래를 결정한다는 인과응보의 원리입니다. 중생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자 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윤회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쌍향나무가 조계산 자락 천자암에서 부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이죠. 집착과 욕망을 버리고 인간의 본분과 올바른 길을 걸으며 인과응보 윤회의 굴레에서 벗어나라는 강력한 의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쌍향나무의 사연이 어떻습니까? 처음 들어보셨죠? 한번 되새겨 볼만 하지 않습니까? 쌍향나무의 나이는 800살이고 키는 12m, 가슴둘레는 이제 두 그루니까 각각 가슴둘레가 큰 것은 4.1m, 작은 것은 3.3m라고 합니다. 쌍향나무에 대한 유래를 한번 살펴보면은 보조국사 지눌 스님이 당시 중국 금나라 장종의 왕비가 불치병에 걸렸을 때 병을 치료해 고쳐준 것이 인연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이게
왕비는 지눌 스님에게 자신의 아들인 왕자 담당을 제자로 삼아달라고 해서 지눌 스님은 담당과 함께 귀국했고 가지고 다니던 지팡이를 이곳 천자암에 꽂았는데 이것이 자라나서 쌍향나무가 되었다고 합니다.
눈이 많이 온다든지 비가 태풍이 분다든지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앞으로 더 오랫동안 할 수 있도록 관리하시면 돼.
나무의 형상도 보면은 스승과 제자의 모습을 한 것처럼 좌측 나무는 허리를 굽혀 예를 갖춘 것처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좋아하는 방향. 묶어놓고
한 사람으로 밀든 여러 사람으로 밀든 한결같은 움직임을 보인다고 해서 이 나무의 신통함을 여기고 있고, 나무에 손을 대면 산소 같은 기를 받아 극락 최고의 아름다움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해서 많은 사람이 찾고 있습니다.
얘 마음에 들지 않아.
한편 보조국사와 담당국사의 출생연대 차이가 꽤 크기 때문에 보조국사와 담당국사와의 사연을 이해하는데 조금은 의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송광사 16국사 중에 제1 보조국사와 제9 담당국사 간에 일어난 전설이므로 이 사연이 전혀 근거 없다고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2025년 3월 16일 낮 쌍향나무 앞 스님들이 거주했던 건축물 요사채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자연이 물려준 선물, 선조들이 물려준 고귀한 자선을 우리가 지키지도 못한다면 너무나 부끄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어둠을 밝히는 추석, 풍성한 계절 가을, 쌍향나무처럼 더욱 향기롭고 아름다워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